선생의 첫 작품일 것으로 추정되는 주요 세 작품을 들자면 1915년 청춘 6호에 실린 낙화라는 한시, 1917년 청춘 10호에 실린 1인과 사회라는 산문, 1917년 청춘 11호에 선회가작으로 언급된 소년어자라는 글이 있습니다. 그러나 이들 중 무엇이 첫 작품인지 아직 의견이 분분합니다. 사실이야 어찌되었든 사라지지 않는 기억이라는 글을 통해 선생이 19 되던 해인 1917년 월간지 청춘에 실린 본인의 첫 당선 글을 수차례 읽으며 기뻐하였던 선생의 당시 감정을 고스란히 느껴볼 수 있습니다. 투고시 썼던 선생의 필명인 지읒히읗생은 정환의 머리소리를 취한 것으로 이 밖에도 시오티읒생, 소파 SP생, 잔물, 타영목성, 북극성, 한기자, 몽견초, 노던물, 쌍에스, 왼파리, 삼산인 등 다양한 필명을 사용하여 글을 투고하고 발표하였습니다. 한편 글의 말미에는 선생이 주도하여 신청년과 어린이를 첫 간행하였을 때의 기쁨도 잊지 못할 기억으로 적고 있습니다. 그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
별로의 처녀작이라 할 만한 것을 낸 것은 없습니다마는 어렸을 때 내가 지은 글이 처음 활자로 인쇄되어 지상에 발표되었을 때 끝이 없이 기뻤던 기억은 지금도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.
분명히 19살 때였습니다. 그때까지 집에서 한학 공부를 한다고 노선생 한 분을 모시고 집에서 한서를 읽을 때인데 우연한 기회로 최남선 씨의 청춘 잡지를 보고 흥미가 끌리어 지을기을이라는 익명으로 작문을 투서하였더니 그것이 당선되어 지상에 실린 것이 처음이었습니다. 어린 때라 투서해 놓고는 마음이 퍽 조이었습니다. 신문에 광고나기를 고대 고대하다 못하여 신문관으로 전화를 걸면 의뢰 당국에서 허가가 나오지 않았으니 더 기다리라는 대답이었습니다. 그러다가 신문지에서 광고를 보면 책이 우편으로 오기를 기다릴 사이 없이 뛰어나가서 종로 거리의 책점에 가서 학교에서 성적 발표를 기다리던 때나 조금도 다르지 않은 마음으로 맨 먼저 독자문예란을 펴들었습니다. 그러다가 거기에 자기 익명을 발견하였을 때 무슨 기술이나 본 것처럼 몹시 신기해하면서 선채로 내리 읽었습니다. 읽고는 내가 그때 정말 이렇게 써보냈던가 싶어 하면서 집에도 책이 있을 것을 뻔히 알면서 기쁜 마음에 돈 주고 사가지고 와서는 읽은 것을 또 읽고 또 읽고 하여 그 글자 한자 한자가 무섭게 강한 친밀성을 가지고 머리에 스며들어 덮고도 어느 쪽에 제목과 성명이 어떻게 쓰여 있는 것까지를 눈에 번하게 보게 되기까지 반복해 읽었습니다. 그리고 자기 글을 반복해 읽을 뿐 아니라 그 책에 내 글과 함께 실려 있는 여러 사람의 글을 모두 정다운 친우의 편지 읽듯 몇 번씩 반복해 읽으면서 그 미지의 벗들을 만나 사귀었으면 하고 생각하였습니다. 지금 생각하면 퍼 마음이 어렸던 것입니다. 그러나 그때 지상으로 성명을 익히고 편지로 사귄 사람으로 지금까지 사귀어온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. 이외에 더 길게 말씀할 것은 없으나 내 손으로 학생 문예를 모아 소잡지 신청년을 간행하던 때와 그 후 여러 해 뒤에 늘 뜻하던 어린이를 처음 간행할 때에도 그에 지지 않는 기쁨을 느끼어 세 번째 기뻤던 기억이 다같이 사라지지 않고 있고 또 앞으로도 용이 사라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.
이상 선생의 처녀작과 처음 간행한 잡지에 대한 소감을 담은 글이었습니다. 연이어 읽어보는 시간을 가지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별로의 처녀작이라 할 만한 것을 낸 것은 없습니다마는 어렸을 때 내가 지은 글이 처음 활자로 인쇄되어 지상에 발표되었을 때 끝이 없이 기뻤던 기억은 지금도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. 분명히 19살 때였습니다. 그때까지 집에서 한학 공부를 한다고 노선생 한 분을 모시고 집에서 한서를 읽을 때인데 우연한 기회로 최남선 씨의 청춘 잡지를 보고 흥미가 끌리어 지으기을이라는 익명으로 장문을 투서하였더니 그것이 당선되어 지상에 실린 것이 처음이었습니다. 어린 때라 투서해 놓고는 마음이 퍽 조이었습니다. 신문에 광고나기를 고대 고대하다 못하여 신문관으로 전화를 걸면 의뢰 당국에서 허가가 나오지 않았으니 더 기다리라는 대답이었습니다. 그러다가 신문지에서 광고를 보면 책이 우편으로 오기를 기다릴 사이 없이 뛰어나가서 종로 거리의 책점에 가서 학교에서 성적 발표를 기다리던 때나 조금도 다르지 않은 마음으로 맨 먼저 독자 문예란을 펴들었습니다. 그러다가 거기에 자기 익명을 발견하였을 때 무슨 기술이나 본 것처럼 몹시 신기해하면서 선채로 내리 읽었습니다. 읽고는 내가 그때 정말 이렇게 써보냈던가 싶어 하면서 집에도 책이 있을 것을 뻔히 알면서 기쁜 마음에 돈 주고 사가지고 와서는 읽은 것을 또 읽고 또 읽고 하여 그 글자 한자 한자가 무섭게 강한 친밀성을 가지고 머리에 스며들어 덮고도 어느 쪽에 제목과 성명이 어떻게 쓰여 있는 것까지를 눈에 번하게 보게 되기까지 반복해 읽었습니다. 그리고 자기 글을 반복해 읽을 뿐 아니라 그 책에 내 글과 함께 실려 있는 여러 사람의 글을 모두 정다운 친우의 편지 읽듯 몇 번씩 반복해 읽으면서 그 미지의 벗들을 만나 사귀었으면 하고 생각하였습니다. 지금 생각하면 퍼 마음이 어렸던 것입니다. 그러나 그때 지상으로 성명을 익히고 편지로 사귄 사람으로 지금까지 사귀어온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. 이외에 더 길게 말씀할 것은 없으나 내 손으로 학생 문예를 모아 소잡지 신청년을 간행하던 때와 그 후 여러 해 뒤에 늘 뜻하던 어린이를 처음 간행할 때에도 그에 지지 않는 기쁨을 느끼어 세 번째 기뻤던 기억이 다같이 사라지지 않고 있고 또 앞으로도 용이 사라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.